안녕하세요. 오늘은 버터처럼 녹진하고 부드럽게 녹는 식감을 가진 삼치회를 준비했습니다. 우리가 주로 하는 구이나 조림으로 먹는 삼치는 삼치 새끼인데요. 삼치회는 사 킬로그램 이상의 대형어를 사용합니다. 당일 신선하게 손질되어 먹을 수 있는 자연산 삼치회, 버터처럼 녹는 살결이 특징인데요. 쫄깃하거나 단단한 식감은 없지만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아내리는 것이 매력입니다. 고소하고 담백한 풍미가 매력적인 삼치회는 쌈채소랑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. 함께 먹을 때 맛있는 감태, 쌈장, 마늘, 고추, 각종 소스, 삼치회 넣고 한 쌈 가득 먹을 때 풍부한 감칠맛이 정말 맛있습니다. 오늘 삼치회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
고소, 담백, 부드러워. 입안에서 사르르 녹습니다. 오늘의 디저트 레몬.
오늘의 음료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